먼저 오늘 영상에 댓글을 주신 분들 중 두 분을 선정해서 한 분에게는 링크시스 MX5300 모델을 보내드리고요. 한 분에게는 링크시스 벨롭 트라이밴드 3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한 분씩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더보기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기능, 요즘 노트북에 탑재가 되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와이파이6 802.11AX입니다. 802.11AX는 AC에 비해서 coverage가 증가하고 멀티 디바이스 환경에서 좀 더 빠른 속도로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는 규격이에요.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20 모델도 이러한 와이파이6를 지원을 하고 있고 아이폰 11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요즘 출시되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이러한 와이파이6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와이파이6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바로 와이파이6를 지원을 하는 공유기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바로 지금 제 앞에 있는 링크시스 MX5300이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 모델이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해드리면서 과연 갤럭시 20 모델이 와이파이6를 사용했을 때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테스트도 해보려고 해요. 먼저 그러면 링크시스 MX5300 모델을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테크 신제품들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퓨 채널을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MX5300을 설치하기 전에 먼저 저희 집 공유기에 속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신사가 제공하는 공유기고요. 보시는 것처럼 419Mbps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었고 업로드는 358Mbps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네, 바로 이 제품이 링크시스 MX5300 모델입니다. 패키지를 보면 이 제품이 다른 일반적인 공유기와는 다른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제품 이렇게 타워형 제품이기 때문에 공간이 좁은 곳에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제품 벨롭 AX를 지원하는 모델이고 와이파이6를 지원하는 공유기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대 84평 정도의 coverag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50개 이상의 디바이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최대 5.3GHz의 속도를 지원을 하는 제품이에요. 패키지 사이드를 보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 4 곱하기 4의 MU-MIMO. MU-MIMO는 뭐냐면 멀티 디바이스가 접속이 됐을 때 신호를 순차적으로 처리를 하는 게 아니고 신호를 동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다양한 디바이스를 동시에 빠른 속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와이파이 아이콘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 오픈을 해주면 이게 기존에 제가 링크시스 벨롭 제품들을 다양하게 만나봤는데 확실히 이번 제품은 좀 크기가 크네요. 11, 11, 24cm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설정 가이드, 그리고 전원 어댑터 볼 수가 있고, 네, 전원 케이블, 그리고 랜 케이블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셋업 가이드를 한번 볼까요? 셋업 가이드를 보게 되면 새로운 와이파이 설정은 링크시스의 네트워크 추가하기, 앱에서 로그인해서 설정을 해라 하고 LED가 어떤 기능들을 제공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네, 링크시스 5300 모델은 앞서 저희가 패키지에서 본 것처럼 이러한 타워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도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상단 부분을 보면 이렇게 통풍 처리가 잘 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제품 후면에는 한 개의 인터넷 포트, 그리고 4개의 랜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 전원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USB 포트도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하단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전원 버튼, WPS 버튼, 리셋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 방법은 먼저 전원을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링크시스 앱을 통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링크시스 MX5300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링크시스 앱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앱을 실행하면 보시는 것처럼 설정 시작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부분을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어떤 유형의 제품을 설정할 거냐 해서 벨롭, 그리고 링크시스의 다양한 와이파이 라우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 벨롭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디에 연결할 거냐 하면 저는 지금 이렇게 단말장치에 모뎀 라우터를 연결을 했어요. 그냥 이렇게 와이파이를 연결해주는 과정만으로 쉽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링크시스 벨롭 와이파이 시스템은 메쉬 와이파이를 지원을 해요. 메쉬 와이파이가 뭐냐고 하면 이렇게 공유기를 하나 설치를 해놓고 다양한 노드들을 연결을 해서 집 안을 하나의 와이파이 이름으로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와이파이 coverage를 넓히는 기술인데요. 그래서 제가 MX5300 모델의 링크시스 벨롭 제품을 노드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드를 배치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집 안에 다양한 곳에 와이파이 coverage를 이렇게 완전히 안 되는 데는 연결하면 안 되고 이렇게 신호가 닿는 부분에 연결해주면 이 부분까지 와이파이 coverage가 되는 것입니다. 즉 와이파이의 음영 지역을 해소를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요즘 복층에 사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럼 복층에 살 때 아래층에 MX5300 모델을 설치를 하고 이렇게 노드를 복층에 설치를 해서 복층에서도 와이파이를 빠른 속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즘 이러한 메쉬 와이파이 기술들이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메쉬 와이파이를 통해서 집안에 있는 와이파이 coverage를 증대를 할 수가 있고요. 와이파이 6를 통해서 멀티 디바이스가 접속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최대 4배 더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고 더 넓은 coverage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링크시스 MX5400 모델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2.2GHz quad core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512MB 플래시 메모리를 지원하고 있고 램 1GB를 탑재한 그런 모델입니다. 네, 그렇게 링크시스 MX5300을 설정을 마쳤습니다. 링크시스 앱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고 설정도 할 수가 있는데요. 대시보드를 통해서 인터넷 연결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접속되어 있는 장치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Guest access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부모 통제 기능이라고 해서 장치들을 제어를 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면 인터넷 액세스를 일단 중지를 할 수 있고 중지를 예약할 수도 있고 특정 사이트를 차단을 하실 수도 있고요. 보시면 속도를 점검할 수 있고 장치 우선순위를 설정하실 수 있고 알람을 설정받고 와이파이 정보 등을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벤치비 어플을 통해서 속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528Mbps의 속도를 보였고, 와, 업로드가 엄청 빠르구나. 업로드가 650이 나왔네요. 네, 이러한 속도는 이렇게 단일로 사용할 때도 빠른 속도를 보여주지만 멀티 디바이스가 접속되어 있는 환경에서 이처럼 빠른 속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와이파이 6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링크시스의 와이파이6 공유기 MX5300 모델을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제품들을 좀 더 빠른 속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coverage도 더 넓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디바이스를 사용하면서 빠른 속도 그리고 좀 더 넓은 coverage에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시스 벨롭 MX5300 모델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상에 댓글을 주신 분들 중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링크시스 MX5300 또는 벨롭 트라이밴드 3세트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